자, 그래서 백화점 쪽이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감독님이 좋아하시는 식품관. 여기 저 자주 갑니다. 거기 보면 뭐 빵집, 밥집, 요리 뭐 이런 게 다 배치가 되면서 백화점이 사실 거대한 그 무슨 식당처럼 됐어요. 그 냄새나 후각, 그냥 자극을 뭐 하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사람들을 모으는 데 좀 역할들을 하죠. 백화점에 오는 손님들을 더 이상 외부로, 특히 온라인 유통 채널로 뺏기지 않으려고 하는 상황이 좀 더 강화되고 있는데, 여기서 파생한 하나의 중요한 전략이 바로 이 문화센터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엠브레인TV 윤덕환입니다. 오늘은 백화점 문화센터 <laughs> 좀 뜬금없죠? 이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화센터 이게 그 유행하는 거와 관계없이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. 예, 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감독님, 백화점 문화센터 가보셨어요?
식품관이요?
아, 역시 제밥에 맘 있는.
<laughs>
저도 거기만 갑니다. 예. 옛날 분들은 문화센터 거기 가갖고 뭘 배우나? 뭐 배우러 가거든요. 근데 거기 가면은 뭐 꽃꽂이, 서예 이런 걸로 아는 분들 있는데 연식이 너무 오래된 거예요. 예, 요새 진짜 많은 걸 거기서 가르쳐 줍니다. 예.
저는 그 문화센터 하면 문센이라고 하거든요, 요즘에. 예, 애기들 그, 그것 때문에 자주 갔습니다.
요새 이공삼공 직장인들이 엄청 다니는 거 아세요? 낮에?
뭐 하러 가요?
뭘 배우러 다녀요. 점심시간을 아껴서.
거기 뭔가 되게 많긴 하더라고요. 박사님, 그런데 문화센터에 많이 가면 백화점 뭐가 좋아요? 물건을 많이 사는 건 아니잖아요.
그게 이제 오늘 핵심이에요. 사실 이제 문화센터를 많이 가면 정말 매출이 많이 일어나나? 요거랑 거리가 조금 있거든요. 그런데도 문화센터가 여기 그 백화점 쪽에서 많이 밉니다. 그 이유가 주, 중요한데, 요즘 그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같은 오프라인 유통 매점이 매출 상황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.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동안 대형마트가 마이너스를 기록했거든요. 이런 경우는 처음입니다. 처음. 그래서 최근에 뭐 그 사모펀드가 이제 인수한 그 마트 요새 뭐 매각한다고 좀 난리가 아니죠. 백화점은 플러스긴 한데 성장이 높진 않아요. 여기 보시면은 이 눈에 띄는 게 편의점 매출액 성장이 백화점을 앞섰습니다. 편의점이 훨씬 더 잘 되는 거죠. 그리고 백화점 매출도 이게 플러스 성장이긴 한데 편차가 아주 커요. 여기 실제로 보면은 동네마다 이게 폐점하는 백화점도 많거든요. 이게 그랜드 백화점 일산점이나 그 디큐브시티라고 신도림 쪽에 있는 거 있죠. 거기가 지금 폐점했거든요. 근데 핵심적인 변화는 여기 있어요. 지금 온라인 대 오프라인으로 나눠보면 역사적으로 사실 오프라인을 유통 매장을 이기기는 어렵죠. 오프라인 유통 채널을. 그런데 요게 역전된 게 이천이십사 년입니다. 오십 점 육 퍼센트, 절반이 넘는 비중으로 이제 쇼핑을 온라인으로 조금 더 많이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온오프 매출 증가폭 차이도 이천이십삼 년도에 일 점 오 퍼센트 차이였다가 증가폭이 십삼 퍼센트까지 벌어졌어요. 급격하게 온라인으로 더 많이 이용하게 되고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백화점 쪽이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감독님이 좋아하시는 식품관. 여기 저 자주 갑니다. 거기 보면 뭐 빵집, 밥집, 요리 뭐 이런 게 다 배치가 되면서 백화점이 사실 거대한 그 무슨 식당처럼 됐어요. 그 냄새나 후각, 그냥 자극을 뭐 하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사람들을 모으는 데 좀 역할들을 하죠. 이 백화점이 여기에 이제 추가적인 lock, lock-in 효과, lock-in이라고 하면 잠가두는 효과, 그러니까 자물쇠 효과라고 하는데, 백화점에 오는 손님들을 더 이상 외부로, 특히 온라인 유통 채널로 뺏기지 않으려고 하는 상황이 좀 더 강화되고 있는데, 여기서 파생한 하나의 중요한 전략이 바로 이 문화센터입니다. 그러니까 뭐 옛날 같으면은 꽃꽂이 서예 뭐 사실 이런 느낌이 있는데, 지금은 여기서 엄청 많이 여러 가지를 해요. 그래서 이제 뭐냐, 제가 저희가 조사를 해봤습니다. 십일월 달에. 여기 되게 흥미로운 게 있어요. 연령대는 이, 삼, 사, 오, 육십 대까지 했어요. 육십 대까지 천 명을 조사했는데, 여기 보면 문화센터 수강 경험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사십구 점 칠이었거든요. 근데 이천이십오 년도에 사십칠 점 육 퍼센트로 한 이 퍼센트 정도 감소했는데, 여러분 지난 생각해 보시면 일 년 동안 계엄 이후에 선거까지 난리가 났어요. 외부 활동, 외부에 사회변동에 극심했던 것들을 고려하면은 아주 크게 감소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. 두 명 중에 한 명 정도 백화점 가는 사람들은 문화센터를 경험한 거예요. 어, 흥미롭게도. 근데 여기서 뭘 배우냐? 서예 꽃꽂이 아니고요. 요리, 베이킹, 영유아 놀이 프로그램, 악기 노래, 음악, 그다음에 뭐 운동, 피트니스, 미술 그리기, 공예 이런 거죠. 여러분 느낌 오십니까? 절대 다수가 체험 프로그램이에요. 네, 되게 중요한 게 또 이런 거 있습니다. 여기 그 문화센터의 가장 매력적인 게 낮은 수강료인데 오만 원대, 십만 원대, 십오만 원대 이런 금액들은 다 감소했어요. 삼만 원대 미만하고 삼만에서 오만 원대 수강료가 많이 늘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문화센터에서 여는 강좌의 수강료를 좀 더 낮추고 있는 거죠. 제일 중요한 게 이 문화센터의 향후 전망에 대한 만족도 같은 건데, 이 만족도가 높아요. 작년보다 더 높아진 거예요. 재수강 의향도 육십팔 점 삼 퍼센트니까 열의 일곱 정도는 계속 듣고 싶어 하는 거죠. 향후 수강 의향 강좌도 뭐 요리, 베이킹, 투자, 재테크, 악기, 노래, 음악 이런 거예요. 주로 이제 재미를 추구하는 경향이 높은 거죠. 오늘 결론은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핵심은 유통 채널 경쟁은 어느 정도 결론이 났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성비 경쟁에서 오프라인 매장은 온라인 매장을 지금 이기기가 힘들게 됐어요. 그러니까 오프라인만의 차별적이고 대체 불가능한 베네핏을 좀 고객들한테 줘야 되는데, 여기서 체험 프로그램이 적극적으로 등장하고 있는 거죠. 이걸 개발하고 있는 거고.
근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영리하고 온라인이 경쟁할 수 없는 영역이긴 해요. 요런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는 책이 하나 있습니다. 경험의 멸종이라는 책인데 여러 온라인 그 서점에서 올해의 책 후보로 여기가 선정되고 있는 책이에요. 이 책이 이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디지털 세계가 강화되면서 물리적 세계와 거리감이 생기고 친밀감이 좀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. 물리적 세계랑. 여기 되게 중요한 문장이 있는데, 사회심리학 연구는 우리가 물건의 구매보다 여행, 레스토랑에서의 식사, 콘서트 관람과 같은 경험을 통해 갖는 것보다 하는 것을 통해 큰 행복을 얻는다는 것을 발견했다. 이런 거죠. 자, 오늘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경험이 점점 더 희소한 자원이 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오프라인 유통 채널의 기회가 있습니다.